닥터케이 한판 승부.
에헤.
누구는 뱅에돔 낚는데 누구는 쥐돔만 낚네, 이거.
닥터케이를 덮친 쥐돔의 습격.
47.
남녀 군도에서 펼쳐지는 뱅에돔 한판 승부.
이거는 쥐돔은 아니다. 이거는 쥐돔 아니다. 오늘 한판 승부 첫 뱅에돔입니다. 37이네.
달아나고 뒤쫓고 엎치락 뒤치락 역전의 추격까지 닥터케이 한판 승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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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에? 41, 2, 42.5.
남녀군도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뱅에돔 천국 남녀군도에서 펼쳐지고 있는 닥터케이와 이한겸 씨와의 한판 승부는 닥터케이가 2점을 먼저 획득한 이한겸 씨를 1점 차로 역전하며 현재 3대2로 앞서고 있다.
한겸씨, 남녀군도 낚시해보니까 재밌죠?
예. 예, 재밌습니다.
예?
예.
<laughs> 한국의 웬만한 유명한 뱅에돔 포인트에서 낚시하는 거하고는 조금 좀 전체적으로 레벨이 높은 것 같아요.
예, 전체적으로.
지금부터 열심히 하셔가지고 또 재역전, 그리고 또 제가 재역전, 그런 식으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그렇게 승부가 나면 더 열심히 서로 간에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짜릿할 거예요.
예. 예.
그죠?
예.
예, 그게 한판 승부의 재미일 수도 있거든요. 하여튼 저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우리 한겸 씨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요거 남녀군도 뱅에돔 한번 정복해 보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파이팅!
예.
닥터케이의 한판 승부 라운드 2. 전반부에서 쥐돔들의 입질 세례로 곤혹을 치렀던 닥터케이. 이한겸 씨도 쥐돔의 입질을 걸러내지 못하고 한동안 진을 뺐는데 오후 시간으로 접어들면서 비로소 뱅에돔들의 입질이 활발해지기 시작한다. 본격적인 승부는 지금부터다. 닥터케이에게 찾아온 어신. 전세를 역전시키며 탄력을 받았는지 입질을 받아내 뱅에돔을 낚아냅니다.
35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33, 4. 크면 34, 33.
이한겸 씨에게도 어신이 왔다. 경기 규칙에 뱅에돔을 낚아내도 기준치인 35cm 미만이면 점수를 얻지 못하기에 마리수보다는 뱅에돔의 크기가 중요한데, 이한겸 씨에게 낚여온 녀석은 뱅에돔 사촌격인 황졸깜정이다.
황졸 깜정입니다.
그 사이 닥터케이에게도 어신이 왔다. 닥터케이의 바늘에 걸려나온 녀석은 까만 뱅에돔. 기준치인 35cm는 좋게 넘어 보이는 뱅에돔이다.
한겸씨, 좀 찹찹하죠 이제?
예. 예?
기분 별로 안 좋죠? 어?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3대 2로 제가 앞서 나가고 있는데 이것도 40cm는 넘을 것 같습니다. 한 44, 5cm 정도 되어 보이는 뱅에돔입니다. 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45네.
45.
정확하게 45. 한겸씨, 한겸씨, 45.
예. 확실합니까?
어?
확실합니까? 지금 몇 대 몇입니까?
모르지, 그거를.
예?
아유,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나는 5점.
5점?
어, 아저씨는?
알겠. 2점입니다.
그럼 몇 대 몇이요?
5대 2.
<laughs> 열심히 하세요.
계속 잡아만 무네요.
에?
계속 잡아만 달라들어요.
닥터케이가 45cm의 뱅에돔을 낚아내 2점을 추가하니 벌써 점수가 5대2에 3점 차로 벌어진다. 10점을 먼저 내는 사람이 승리하는 걸로 경기 규칙을 정했는데 어느새 닥터케이가 절반인 5점을 획득하고 앞서 나가니 이한겸 씨의 표정에는 초조함이 배어나온다. 이한겸 씨에게 찾아온 입질! 말없이 낚시에 집중하던 이한겸 씨에게 어신이 들어왔다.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녀석은 뱅에돔. 추격의 발판이 되어줄 뱅에돔을 뜰채에 담아 조심스럽게 건져내는 이한겸 씨. 하지만 어째 씨알이 기준치에 간당간당해 보이는데 일단 길고 짧은지는 재봐야 아는 법.
1점입니까?
1점. 자, 그러면 이제 5대 3.
예. 열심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뒤이어 입질을 받아내는 이한겸 씨. 앞서 기준치를 넘기는 뱅에돔을 낚아내 1점을 획득해서 현재 점수는 5대 3으로 2점 차. 점수차를 만회해야지 달아나려는 닥터케이를 붙잡을 수 있기에 뱅에돔을 낚아내기 위해 신중을 다하는데, 아하, 이게 뭐야.
개척이 안 되겠습니다.
중요한 타이밍에 황줄감정이라니. 닥터케이는 반대편에서 묵묵히 낚시에만 집중하고 이한겸 씨는 다시 한번 만회를 노린다. 이때 힘주어 낚싯대를 들어올리는 닥터케이.
35.
낚싯대의 휘임새로 봐서 기준치는 넘을 거라 예상해보는데 닥터케이가 뱅에돔을 낚아내면 점수차는 다시 벌어지는 상황.
이샤!
들어올리려다 바늘이 빠져버리고만 뱅에돔.
빠져버렸네. 한겸씨, 빠졌어요.
예.
기분 좋죠?
아닙니다.
그거 왜 웃었어요, 방금? 어?
예?
왜 웃었어요?
웃겼어요. <laughs>
야, 단시알도 떨쳐내야 되겠다. 입질이 약하니까.
이번엔 이한겸 씨에게 찾아온 어신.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녀석은 뱅에돔. 좀 전에 닥터케이가 낚싯대 탄력을 이용해 들어올리려다 바늘이 빠지는 모습을 보고 난 후여서인지 조심스레 뜰채로 뱅에돔을 건져올립니다.
예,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한겸 씨가 낚아낸 뱅에돔의 크기는
40 안 되네.
37.
37.
1점을 추가하는 이한겸 씨. 이로써 현재 점수는 닥터케이가 5점, 이한겸 씨가 4점. 점수차는 에게 고작 1점 차이. 차근차근히 닥터케이를 추격하는 이한겸 씨. 두 낚시인의 간격만큼 좀처럼 벌어지지 않는 점수차. 정적을 깨고 닥터케이에게 찾아온 어신. 모습을 드러낸 녀석은 씨알 좋은 뱅에돔. 닥터케이, 앞서 바늘이 빠져버린 터라 이번엔 조심스럽게 뜰채로 뱅에돔을 던져올린다.
자, 요 한 마리 더 했는데 요것도 개척 잘하면 40 될 것 같아요.
40 넘을 것 같아요.
<laughs> 개척을 잘하면. 제가 장갑을 끼고 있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이 낚시 장갑 안에다가 이 면장갑을, 얇은 면장갑을 끼는 이유가 이런 사이즈가 괜찮은 뱅에돔들은, 특히 긴꼬리 뱅에돔은 자칫 잘못하면 손가락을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자, 개척을 해볼게요. 실점인데
45.
축하 안 해줘요.
축하드립니다. 10점 금방 나겠는데요.
닥터케이 45cm의 뱅에돔을 낚아내 다시 2점을 추가하며 달아난다. 현재 점수는 7대4로 점수차는 다시 3점 차. 닥터케이가 3점 차로 앞서 나간다. 차이가 다시 벌어지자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는 이한겸 씨. 갯바위엔 정적이 감돈다. 다시 입질을 받아내는 닥터케이.
씨알이 좋아 보이는데요.
이거 40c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아니다. 35. 35. 30. 점수 안 된다. 야, 그 멀리서 물었는데도 이런 씨알이다. 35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35요?
예.
조금 모자랄 것 같아요.
사람 안 되겠네.
닥터케이가 기준치를 넘기지 못하는 뱅에돔을 낚아내서 점수차는 여전히 3점 차. 하지만 현재 닥터케이가 7점을 획득한 상태에서 3점을 더 획득한다면 10점으로 승부가 끝나는 상황. 반면 이한겸 씨는 6점을 더 획득해야 하는 상황이라 갈 길이 멀다. 이번에도 닥터케이에게 찾아온 어시.
이번에도 까만 뱅에돔이 낚여 올라오는데 과연 크기는 얼마나 될지.
35cm가 조금 넘어가는 1점짜리 뱅에돔이 또 낚여 올라왔습니다. 지금 조류가 먼바다 쪽으로 쫙 흘러 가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밑밥을 꾸준하게 뿌리면 사이즈가 좋은 긴꼬리 뱅에돔이 나오는 것이 이곳 남녀군도인데요. 아직은 뭐 시간이 안 됐는지 이런 잔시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한판 승부를 마치고 나서 자유낚시를 하게 되면 오늘 같은 상황은 해주고 나면 이 대물 긴꼬리 뱅에돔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닥터케이 기준치인 35cm의 뱅에돔을 낚아내 다시 1점 추가. 현재 점수 8대 4. 닥터케이가 이한겸 씨보다 4점 앞서 있는 상황. 닥터케이가 선전하는 가운데 뒤를 추격해야 하는 이한겸 씨는 부담이 한가득인데 초조함을 감추며 낚시에 집중하는 이한겸 씨. 현재 닥터케이가 40cm를 넘기는 뱅에돔을 낚으면 경기는 종료된다. 정적을 깨고 입질을 받아내는 닥터케이.
이야, 한 마리 왔습니다. 아, 간만에 한 마리가 왔는데, 자, 요거는 사이즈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35, 35,
안 끝납니까, 그러면?
35면 9점이죠, 9점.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녀석은 뱅에돔이다. 뜰채로 조심스럽게 뱅에돔을 건져내는 닥터케이.
경기가 끝났는 줄 알았는데 여기 <laughs> 40cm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닥터케이가 낚아낸 뱅에돔의 크기는 38cm.
2cm 모자라네. 한겸씨, 2cm 모자랍니다.
예.
<laughs> 예.
아쉽습니다.
아쉬울 건 없지. 아직 역전의 기회가 있는데 뭐. 내가 2cm 넘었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한겸씨가 낚을 그게 없잖아. 에휴, 나 1점만 더 낚으면 끝이네. 졸업이네, 졸업. Graduation.
닥터케이가 다시 1점을 추가해서 현재 점수는 9대 4. 하지만 낚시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게 매력 아닌가. 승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결과는 마지막까지 아무도 알 수 없는 법.
자, 이 미끼가 이번 한판 승부의 마지막 미끼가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승부를 결정지을 마지막 뱅에돔을 기대하는 닥터케이.
한 마리만 물어봐.
과연 어신은 누구에게 찾아올까? 어신을 받은 사람은 닥터케이가 아닌 이한겸 씨. 이한겸 씨도 드디어 뱅에돔을 낚아낸다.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일반 뱅에돔이네요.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한겸 씨가 낚아낸 뱅에돔의 크기는 40cm.
40cm. 40, 딱 40. 예.
운 좋게 2점을 추가해 9대 6으로 점수차를 좁히는 이한겸 씨. 연이어 입질을 받으며 추격의 고삐를 당기는 이한겸 씨. 차분하게 낚싯대를 제어하고 뜰채를 내리는데 낚여오는 녀석은 긴꼬리 뱅에돔.
오, 긴 꼬리다.
이한겸 씨, 점수차를 좁혀줄 뱅에돔을 낚아낸다.
해가 떨어지니까 조금 큰 씨알이 무네요. 승부를 떠나서 참 재밌습니다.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44.5.
이한겸 씨 2점을 더 추가하면서 점수는 9대 8로 다시 1점 차. 하지만 이에 뒤질세라 닥터케이도 입질.
자, 여기 35가 넘으면 게임 끝이네.
뱅에돔이 기준치를 넘기기만 하면 경기는 곧바로 종료되는데,
한겸씨,
예. 축하드립니다.
35 되겠죠?
40도 되겠는데요.
한겸씨, 이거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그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계측은 해봐야 되겠지만.
예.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자, 마지막 뱅에돔 한 마리 낚여 올라왔습니다. 좀 전에 한겸씨는 긴 꼬리 뱅에돔을 낚았는데요. 야, 저도 욕심에는 긴 꼬리 뱅에돔으로 마무리를 짓고 싶었습니다만은, 예, 뱅에돔이 낚여 올라왔습니다. 자, 개척 한번 해볼까요? 네, 마지막 뱅에돔입니다. 이로써 남녀군도에서의 뱅에돔 한판 승부가 마무리가 됩니다. 10점을 먼저 나는 사람이 승리하기로 하고 한판 승부를 했었는데요. 50cm가 넘어가는 뱅에돔은 낮낚시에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주로 40cm에서 35에서 40cm 중반까지 위주로 마리수로 좀 낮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잠깐 동안의 낚시에 또 이렇게 낚일 수 있다는 게 또 뭐 이곳 낚시의 매력이 아닌가 또 생각이 듭니다. 아유, 자, 이것으로 또 이번 한판 승부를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종 결과, 뱅에돔 천국 남녀군도에서 펼쳐진 닥터케이와 이한겸 씨와의 뱅에돔 한판 승부는 닥터케이가 11점, 이한겸 씨가 8점을 획득해 10점을 먼저 획득한 닥터케이의 승리로 마무리됐다. 마지막까지 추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최선을 다한 이한겸 씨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낸다.
한겸씨 고생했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laughs> 재밌죠?
예.
예?
예.
야, 승부가 아슬아슬하게 그렇게 끝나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운 좋게 또 나한테 뱅에돔이 낚여 올라오네요.
예. 예. 아, 실력이죠.
<laughs> 실력은 뭔 실력? 재미로 하는 거고 재수로 하는 거고. 우리가 막 이렇게 승부를 이제 두고 낚시를 하니까 열심히 또 할 수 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선의 기량을 다 보여줄 수가 있고.
예.
근데 우리 그 이한겸 씨 같은 경우도 제가 듣기로 남녀군도가 초행으로 알고 있는데 아주 그 현장에 적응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이 조류가 골골골 흐르는 이 와중에도 예, 그 본류를 공략해 가지고 뱅에돔을 낚아내고, 한국에서는 이렇게 낚시하는 곳이 몇 군데 없을 텐데, 그죠?
예. 예. 예, 예, 뭐,
이런 낚시는 많이 안 해보셨죠, 실제로? 해봤습니까?
통영권에 위치한 뭐 자살이라든지, 예, 국도 그런 데서는 조금 이런 낚시가 좀 몇 번씩은 해봤죠, 한 번씩.
예. 아, 자살이. 아, 거기서도 이렇게 본류를 직접 태워서 사이즈가 좋은 뱅에돔을 낚아봤습니까?
예, 여기서만큼은 아니라도, 예, 조금, 예, 국내에서는 그래도 좀 괜찮은 씨알급, 예, 그 정도는,
예. 아, 거기서도. 예, 뱅에돔이 이 강한 조류를 타고 다니는 게, 그죠? 예, 확실하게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하여튼 이번에 저랑 함께 남녀군도 오셔가지고 앞으로 또 우리가 이틀 동안 시간이 남아 있잖아요.
예, 예, 예.
오신 김에 1년치 손맛 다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밤낚시가 기대됩니다.
<laughs> 예, 고생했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남녀군도에서의 10점 한판 승부는 이렇게 또 그래도 점수가 꽉 찬 가운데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고수분과 함께 또 멋진 한판 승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